까까?
됐어, 됐어.
없다. 까까? 이거 잡으러 오세요. 오, 멀리 갔다. 진짜 공이 자꾸 도망가네. 주희도 냠냠, 엄마도 냠냠, 주희도 냠냠, 엄마도 냠냠. 주희가 스스로 하는 거야? 스카할 거야, 주희가 스스로? 응? 그냥 빨아 먹는 거 같은데? 엄마가 해줄게요, 주희야. <laughs> 제 자유자재로 잘하네. 아이고, 왜 집어 던졌어?
아이고 예뻐. 야, 그거는 괜찮냐?
응?
그거는 이거는 뭐 저기 전자 반 나와? 응? 조금 전자 반 나오나? 뭐야, 이 할아버지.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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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아니, 안 깨웠는데 눈을 탁 뜨고 나를 이렇게 발짝 쳐다보고 있더라고.
엄마 가만히 좀 있어봐.
귀여워.
엄마가 깨워서 그렇지 뭘. 아, 제대로 못 찍었다.
그렇게 해서.
가만히. 이거.
아이요.
응? 우리는 저기 왕이 영국 왕만 알잖아. 그 유럽 가면 다 왕 얘기야. 저기 진짜 공주들 나오고 그런다니까. 응? 아이고 뭐 요렇게 쬐꼬만 원피스가 다 있어. 오야, 응? 천재네 천재. 그래. 이게 이렇게 속으로 쭉 내려가는 시간도 있어야지. 그래, 쫙 잘 먹네. 입 쫙 벌리고. 이리 들어가봐 일단은. 여보 안으로 일단 오른쪽으로 들어가봐.
서울시립미술관. 응.
됐어, 됐어. 아니, 아니야. 이제 슬기 혼자 찍는데. 슬기도 혼자 찍고 싶대. 그치? 아이고. 기다려야 돼서 가려고 했더니.
이게 웬 미덕? 우와, 신기하다. 주희야.
애기가 신기한가 보네.
예쁘다.
응?
주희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다 주희네? 주희네? 우리 주 예쁜 옷 좀 입고.
같이, 같이, 같이.
이 안엔 주희가 잘 안 보인다. 아까 주희가 잘 보였는데, 그치? <laughs> 안녕.
그래서 아니 내가 보니까 애를 봤어. 근데 횡단 그게
까꿍! <laughs> 엄마 없다. 주희야, 까꿍! 아. 오, 신이 났어요. 주희 일로 들어와봐. 주희야, 일로 와봐, 일로. 여기로. 엄마처럼 까꿍 해봐. 까꿍. 응. 아, 고구마. 고구마 맛있지? 엄마 고구마 좋아해. 주희도 좋아해? <laughs> 그 과자인 줄 알아? 주희야, 어떡해? 주희야, 이거 봐. 주희만 있어. 이거 해봐, 이거. 우와! <laughs> 천하장사 김주희씨. <laughs> 뭐가 그렇게 신났어? 엄마 불 켜도 돼? 주희야? 불 켤게? 엄마 불 켤게? 찡긋했어. 이야! <laughs> 코코 잤어요? <laughs> 귀여워.
이렇게?
주희야! 주희야? 아부? 주희야? 아부? 아부? 아부?
아부! 아부! 아부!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많이 오지? 주희야? 비구경. 뭐 하는 거야? 어? <laughs> 왜 잡아? 왜 잡아서 던져, 주희야?
엄마 여기다 넣어줄게, 주희야. 이렇게. 쏙, 쏙. 주희가 먹어봐. 찾아서. 어딨어? 엄마 여기 넣어놨는데? 넣어놨는데? 까까 먹고 싶어? 주희 찾아서 먹어봐. 주희야, 까까 어딨어? 어, 찾았다. 그렇게 찾아서 먹으면 돼. 울면 안 돼. 알겠지? 오, 하늘색은 까까다. 그치? 주황색은 세모. 보라색은 네모. 까까 어딨어? 다시? 다시 볼까? 주희 다시 볼까? 하늘색은 까까. 주황색은 세모. <laughs> 보진 않고. 찾았다! <laughs> 찾았다! 먹보주의. 응, 비타민. 아침에 또 처음 먹는 거지. 주희야, 비타민. 비타민. 아이,
뜨거워.
별로 안 뜨거운데? 응. 주희야, 우리 오랜만에 밖에 나왔어요. 주희야, 오늘 날씨 진짜 좋지? 하늘이 파래.
좀 이렇게 세워야겠다.
왜?
자꾸 일어날라 그래.
그래? 주희 일어나고 싶어? 주희야, 맘마 먹어.
엄마가 그래서 저거야.
응?
닦아줬어, 물티슈.
물 먹을 거야? 응? 아이, 무거워. 아이, 무거워. <laughs> 아빠가 좋아하는 거 사러 왔어, 주희야. 아니, 새소리 듣고 자는 건가? <laughs> 왜 갑자기 자?
아니, 갑자기 훅 자는 거야, 여기서.
<laughs> 진짜?
그래가지고. 뭘로 사게? 100g짜리?
어.
100g짜리 하나 네, 어떤 메뉴로 드릴까요?
어, 뭐 할까?
달지 않은 걸로 줘요.
소고기, 배추, 표고, 버섯 먹을까?
응. 배추 평어버섯은 요 밑에 건데. 충전 됐어?
어느 정도?
아, 옳지. 아이고, 잘 먹는다.
과연 일곱 펭귄 일곱 마리가 눈에 하지요. 랄라. 와. 짜자. 자. 요거는 어머니 많이 아실 거예요. 오볼이라는 공인데 우리 치말기로 만들어져서 소재는 굉장히 튼튼하고 좋은 소재인데.
주희야, 달팽이. 달팽이.
들어볼까?
주희야.
와우.
주희야, 달팽이 얌얌냠냠.
자, 우리 쪼개기 도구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뭐 주시다가 쪼개볼 수도 있어요.
냠. 냠냠냠냠. 냠.
한 5개월 된 애들이에요. 근데 만지면 다 집 속으로 숨어. 근데 우리 아가들은 무서운 것도 모르. 와.
살아있는 친구야.
자, 우리 달팽이는 엄마 그냥 이렇게만 보여주고요.
세게 만지면 안 돼?
주희야, 달팽이 봐봐. 엄마 무서워서 못 만지겠어. 주희가 만져봐.
먹으면 안 돼.
엄마 무서우니까 주희가 만져봐.
먹으면 안 돼. 여기 밑에 있다.
싫어, 주희가 무서워?
사진 찍어줘.
어머, 어머, 너 만졌어?
계속 만지면 안 돼.
어머, 어머, 주희 안 무서워?
계속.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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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알았어.
어머, 주희 만졌어. 어머머, 얘 먹어. 엄마, 엄마가 해봐. 나 몰라, 무서워.
안 돼, 안 돼, 안 돼.
먹으면 안 돼. 아니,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자, 우리 알로에비가 열린다. 엄마 받치세요. 받쳐, 받쳐, 받쳐. 와, 우리 아가들은요, 줄 이렇게 잡아.
엄마 볼까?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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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laughs> 주희 어딨어요? 주희야! 주희야! 까꿍! 에?